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주기도문에 대해서 나눌 송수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행시를 한번 해보면서 시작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제가 주기도로 삼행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을 띄워주세요. 아무도 안 띄우시겠지만. 주기도문 톺아보기 시리즈 기막히더라고요. 도가 텄더라고요. 네, 죄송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오늘의 기도에 깊이 공감하고 있지 못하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중에서 혹시 가난하기 때문에 삼시세끼를 다 챙겨 먹지 못하는 사람이 있나요? 아마도 우리는 대부분 굶을 걱정보다는 과식에 대한 걱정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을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라는 기도를 어떻게 진심으로 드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과 너무 멀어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먹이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지 못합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필요한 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라는 기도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배고픔을 주시고 라는 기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오늘의 기도가 우리에게 주는 가르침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 다 함께 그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순서에 따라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해지기를, 아버지의 나라가 오기를, 그리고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기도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아버지가 아니라 우리에 대해서 기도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고자 하며 특별히 우리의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고자 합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우리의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은요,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우리의 필요가 결코 사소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는 하나님 나라에 있어서 결코 부차적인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는 기도 다음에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기도를 어, 말하고 있는 이 주기도의 순서가 바로 이러한 의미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기도는 예수께서 자신을 따르고 있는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기도에서 말하는 우리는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을 배제하고 담을 쌓는 사람들이 결코 아닙니다. 앞서 우리가 드린 기도가 이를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나라가 오기를 기도하며 아버지의 뜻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사람이 어떻게 예수를 따르는 그 공동체를 폐쇄적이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폐쇄적인 공동체를 꾸릴 수 있겠습니까?
주기도에서 말하는 우리는 세계와 이웃들의 문제를 자신의 문제로 여기면서 이에 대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세계와 이웃들을 열린 마음을 가지고 바라보면서 봉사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자신에 대해서 기도한다고 해서 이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이기적인 신앙을 가르치시겠구나, 이제 이기적인 신앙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려는 거구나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하늘이 아니라 땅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지만 여전히 기도의 주체는 나가 아니라 우리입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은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드리게 될 기도는 이기적인 한 개인이 아니라 타자를 생각하는 공동체로서, 즉 우리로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여러분, 오늘의 기도는 우리의 필요, 즉 일용할 양식을 간청하는 형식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기도를 명령하셨다는 사실은 바로 이 지점에서 놀랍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 이제 당신의 차례입니다. 이제 당신께서 우리를 다루셔야 합니다. 라고 기도하라고 명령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했으니 이제는 당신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셔야 합니다. 라고 기도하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드렸던 기도들이 만약에 진정으로 드려졌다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우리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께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의 일에 매달리는 우리에게는 여전히 우리의 문제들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 조바심이 남아 있습니다. 오늘의 기도는 바로 그 마음을 하나님 아버지에게 내어드리면서 우리의 마음을 다루어 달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다뤄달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소교리 문답에서 일용할 양식을 일용할 빵이라고 번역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일용할 빵의 의미를 설명하면서 다음과 같은 목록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그는 오늘의 기도가 단순히 빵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음식, 음료, 의류, 신발, 집, 앞들, 농지, 가축, 돈, 상품, 경건한 남편, 경건한 자녀, 경건한 하인, 경건하고 신실한 주인, 선한 정부, 좋은 날씨, 건강, 명예, 좋은 친구, 신실한 이웃을 달라고 기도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루터가 옳게 말한 대로 오늘의 기도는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데에 필요한 것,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을 달라고 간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본문은요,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구해달라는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살펴보자면 빵은 단순히 우리에게 음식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늘의 기도가 오늘의 굶주림이 아니라 죽음으로부터의 구원을 간청하는 기도라고 한다면요, 빵은 그저 오늘 하루를 살게 하는 음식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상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빵을 받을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셨다는 것을 믿으면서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지는 빵은 우리의 영원한 생명을 보증하는 상징입니다. 오늘의 기도를 드리면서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라는 것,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 그리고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구하시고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매일 우리에게 주어지는 양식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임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매일의 양식을 통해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음을 고백해야 합니다. 오늘의 기도는 이러한 토대 위에서만 드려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내용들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라는 기도는요, 풍요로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의미 있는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일용할 양식은 단순히 음식만을 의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일용할 양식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필요한 모든 것을 포함합니다. 우리는 오늘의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그동안 기도했으니 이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위해서 일하실 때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간청하는 것입니다. 일용할 양식은 굶주림만이 아니라 죽음으로부터도 우리를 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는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구해달라는 기도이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달라는 기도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일용할 양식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떠올리면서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 앞에 놓여진 이 빵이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생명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기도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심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분이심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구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신뢰하면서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다 함께 주기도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너무나도 풍요롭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오늘의 기도를 진실되게 드릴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에게 허락되는 일용할 양식에 진정으로 감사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일용할 배고픔을 달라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는 주님, 우리라는 마음을 늘 마음에 새기며 이기적인 신앙을 갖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늘 주변을 돌아보고 이웃들을 살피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는 우리 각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것들을 떠올리면서 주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것들을 허락해 주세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할 때에는 주님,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구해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세요. 날마다 주어지는 음식이 우리에게 주어진 영원한 생명임을 깨닫고 감사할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주님, 당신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심을 신뢰할 수 있게 해달라고 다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라는 기도에 대해서 우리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바라기는 여러분들이 이 기도의 말을 여러분들의 입에 담아, 몸에 담아 진실되게 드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네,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